안녕하세요, 봉쓰봉쓰예요. 오늘은 제 친구들과 같이 여기 얼음, 얼음장에서 같이 놀고 있습니다.
지금 제너의 시간 아니라고!
그럼 시작할게요. 자, 갑자기 얘기를 하고 싶어 합니다. 한번 바꾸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고양시. 아, 저희는 여기 연못에 나와 있는데요. 근데 개천인데 여기는 너무 꽁꽁 얼었습니다.
개천이야.
그렇습니다. 다른 데도 지금 얼어 있어가지고 너무 추위에 떨고 있어서 너무 힘들죠? 하지만 이겨낼 방법이 있습니다. 집에 첫 번째, 집에 있기. 두 번째, 핫팩 싸기. 세 번째, 히터 틀기. 네 번째, 전기장판 쓰기. 이상으로 뉴스였습니다. <laughs>
아, 네. 갑자기, 갑자기 희율 씨가 이상한 얘기를 하더니 아무, 알고 보니 뉴스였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바로 차이진, 진 늪지대로 가보겠습니다.
자, 늪지대입니다.
자, 여기가 늪지대예요.
겨울만 되면 이렇게 돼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는 조심해야 돼요. 늪지대예요. 한 번 나오면, 아니, 한 번 빠지면 살짝 많이 못 나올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말이 맞아요. 이 늪지대 안, 늪지대 안으로 들어가면은 신발이 다 젖기, 젖어요. 네, 가보겠습니다.
양말도 젖습니다.
네, 저 아까 양말 젖었어요. 시, 그냥 가다가 시, 시, 씨랑 같이 가다가.
자, 저기! 저, 저기, 근데 여기는, 여기는 그냥 얼음이 걸려있지 않고 그냥 물처럼 되어 있어요. 그냥 한 번 하면 다 밑으로 내려가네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웁스! 여기에 강아지, 사나운 개가.
자, 자, 아까 제가 난, 난 물, 난 물 개척지입니다. 여기 때문에 물이 나오는 건가 봐요.
여긴 마리아나 해구입니다. 여기 되게 수심이 깊습니다.
네, 삼 미터입니다.
저희 아빠 키... 네.
진짜인가요?
네.
어우, 저 신발이 이렇게 많이 젖었네요. 어떡하죠?
여기 무슨...
자, 일단은 먼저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일단 위로 올라왔습니다. 금사빠씨!
자, 여기 위로 올라올 때 내 양말이 벗겨진 사태가 벌어졌는데 어땠나요?
지금 차가워요.
아, 네. 일단은 발을 식히기 위해 네, 한번 시내로 나가보겠습니다. 네, 시내에 왔습니다. 네, 차가 너무 많아요.
엄청 시끄럽네요.
아까 지금 오토바이도 지나가는데 아직도 소리 들리는 거 아세요? 잠깐만요. 저희는 지금 일단 세븐일레븐으로 갈게요. 소세지 먹을게요.
이 뭐지?
겁나 겁나 이상한
네.